여러분, 지금부터 기상천외한 시추와 말티푸의 웃고 웃는 축구 경기가 시작됩니다. 국내 경기에서 이긴 팀은 상금 및 개인 골든볼 대회 엠브이피가 주어지고 성대한 회식도 마련됩니다. 경기 규칙은 공을 입으로 발로 차는 것은 가능하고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 곧바로 퇴장입니다. 특히 시추팀에는 호강이라는 아주 발빠르고 점프까지도 겸비한 눈 깜짝할 사이에 공을 넣는 아주 요주의 인물입니다. 하지만 말티푸팀은 제일 메시라 하는 최고의 공격수가 있어 어느 팀도 우승을 장담할 수 없는 눈을 뗄 수 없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고 각 팀은 의기양양하게 경기장 안으로 입장하는데 관중들의 뜨거운 박수소리와 함성이 어우러져 그야말로 흥분의 도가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 팀은 심판의 호각소리에 경기가 시작되고 서로 팽팽하게 갔다 왔다 하는 와중에 첫 번째 골이 말티푸 문전으로 들어가고 골키퍼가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서로 양팀이 왔다 갔다 하는 사이 전반전에는 서로 골이 없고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끝나고 십오 분 휴식 후 후반전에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후반 호각소리가 나자마자 말티푸의 메시가 단독 드리블로 시추 수비수를 뚫고 골인을 성공시켰습니다. 시추는 숨쉴 틈도 없는 사이 한 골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후 시추팀은 재정비하여 전열을 가다듬고 총공격하여 돌격대처럼 순식간에 말티푸 문전에서 호강이가 점프로 그물을 출렁이게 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에 관중들의 환호와 박수가 터지고 서로 호각세를 벌이는 사이 후반 몇 분을 남기고 호강이가 패스를 해준 공을 십 번 선수가 골인을 시켰습니다. 이로써 양팀 경기는 이 대 일로 시추팀이 승리하고 기쁨의 감격을 맞이했습니다. 승리팀은 규칙대로 상금과 회식도 성대히 치르고 국제대회에 참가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시추의 호강이가 대회 엠브이피가 되었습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국제대회 브라질로 출전하기 위해 곧바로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날짜가 잡히고 브라질로 들어가 강팀 브라질과 한판 승부를 겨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브라질팀이 팀원 전체가 골고루 개인기가 출중해 위압감이 있고 용감하게 보였어요. 하지만 매운 고추의 맛을 보여주기 위해 고군분투 열렬하게 싸워 서로 비등한 경기를 한 끝에 이 대 일로 브라질이 승리했습니다.
브라질 국가에서도 대한항공기로 우리 팀 전원을 무상으로 공수해 브라질의 대범함을 보여준 한편의 드라마로 남게 되길 기원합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 모두 자기 기량을 충분히 발휘했고 미련 없이 싸운 한국의 이미지를 세계 만방에 떨친 멋진 경기로 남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기가 가슴에 무한한 여운이 남기를 바라며 반려견의 투혼과 인간과의 유대감이 여러분 가슴에 그려지면 구독, 좋아요, 알림도 보내주세요. 이 작품을 만들면서 강아지들의 무한한 사랑과 애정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